아이클레이 강아지 만들기. 먼저 땅콩 모양의 몸통을 만든 후 입 모양을 만들고 혀도 붙여주세요. 눈도 붙여주고요. 원통 모양 다리를 만들고 도구로 예쁘게 모양을 내 몸통에 붙여주세요. 발도 붙여주고요. 쭉쭉 늘어뜨린 클레이를 가위로 자른 후 몸통과 꼬리, 머리에 붙여줍니다. 수염도 만들어주고요. 앞머리를 장식해주세요. 마지막에 코를 붙이면 짠! 예쁜 강아지가 되었네요. 친구들, 함께 놀아요.